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셀라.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아멘. 내일은 자녀들과 함께하는 특별 새벽 기도입니다. 자녀들과 함께 나와서 새벽을 깨우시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이 땅에서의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자기의 있는 자리에서 높아지려고 하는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정당한 방법이 아니라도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기 위해서 불의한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수리는 높아지기 위해서 동쪽으로, 서쪽으로, 남쪽으로, 북쪽으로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높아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의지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오 편은 감사로 시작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감사를 반복적으로 말한 것은 바로 이것은 감사하는 마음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우리는 하나님의 은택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에 늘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태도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주의 백성들입니다. 왜 그래요? 늘 그분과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나에게 찾아오든 내가 그분에게 찾아오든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서는 항상 주님과 가까이 하는, 함께하는 삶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믿는 사람의 기본적 자세입니다. 성경 역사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 전문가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환경에 따라 감사하기도 하고 환경에 따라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감사의 기준이 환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서 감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이 바로 더욱 귀합니다. 왜냐하면 감사할 수 있는 상황에 감사하는 것은 누구도 할 수 있는 것이지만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것은 은혜를 받아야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안의 식구들이 자가용이 있어도 마음속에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집안에 차 한 대가 없이 버스와 전철을 이용하는 그러한 누가 보아도 불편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늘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감사해야 됩니까? 감사하면 천국이 내 마음에 임합니다.
여러분, 언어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감사를 다섯 번만 반복해 보라고. 그러면 정말 감사한 열매들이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언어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언어는 행복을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하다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어질 때에 내 생각과 내 마음의 천국이 임하고 내 환경에 천국이 임하고 인간 관계 속에서 천국이 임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해야 돼요. 감사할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다고 이야기해 보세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더 나아가서 다섯 번, 일곱 번 끊임없이 그 환경 속에서 그 일을 생각하면서 그 현상을 바라보며 감사하면 어느 한순간에 내 마음속에 천국이 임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합니다. 범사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목사님 감사가 나와야 감사하지요 라고 말을 하지요. 감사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감사는 바로 명령사항입니다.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원치 않아도 하는 게 명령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무조건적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감사로 시작한 시편 칠십오 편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높이기도 하지만 낮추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높음과 낮음이, 성공과 실패와 출세와 좌절이 자신의 노력이나 의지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한다면 세상 속에서 노력하는 사람은 다 잘 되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되어진 거예요? 성경은 대답을 해주고 있어요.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인생의 삶 속에서 낮추시고 높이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무리 성을 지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그 성이 지켜지는 것이고, 아무리 파수꾼이 깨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무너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도다. 우리의 가난함과 부유함도 그분의 주권 속에 있다는 거예요. 낮아짐과 높아짐도 그분의 주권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내가 노력한다고 하나님이 함께하지면 안 됩니다. 내가 수고한다고 하나님이 함께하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입시를 경험하면서 입시 전에 아이들에게 안수기도를 하잖아요. 여러분, 왜 중요한 줄 아세요? 아무리 삼 년 동안 공부 열심히 해도 시험 당일날 감기 걸리고 그 다음에 몸살 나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아무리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근데 교회 생활 열심히 했어요. 겉으로 보면 공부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삼 년 동안 배운 거 기억나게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낮추십니까? 사 절에 보면 오만한 자들과 악인들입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느니 그랬어요. 교만이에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낫다는 거예요. 겸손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더 낮은 존재라는 거예요. 교만의 잣대라고 하는 것 무엇입니까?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성경을 많이 안다. 내가 저 사람보다 기도를 더 많이 한다. 내가 저 사람보다 전도를 더 많이 한다. 그 기준이 누구예요? 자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기준은 하나님께 주신 말씀의 기준을 삼아야 되는 것이지 절대로 사람을 기준으로 살면 안 돼요. 여러분, 사 절에도 뿔이라는 말이 나오고 오 절에도 뿔이라는 말이 나오고 십 절에도 뿔이라는 말이 나와요. 뿔이란 뭐예요? 권세를 말하는 거예요. 오만한 자들은 목을 곧게 하여 뿔을 높이 쳐들고 무자비하게 그 권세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교만한 자를 가차없이 낮추세요. 그리고 겸손한 자를 높이세요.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랬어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아, 나 주님 앞에서 낮추었다고. 아니, 그러면 주님 앞에서 낮췄는데 왜 높아지질 않아요? 그 사람은 주 앞에서 낮췄다고 말하지만 사람들 앞에서 높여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굽니까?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세상 구석구석 어떠한 처지와 형편 속에 있었든지 주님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일들에 있어서 겸손함이 있어요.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여러분, 가질수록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교만한 자의 화신이지만 주님은 겸손의 화신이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하나님의 본체시었지만 그렇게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어요. 그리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겸손이 이 정도면 됐다고요? 아니에요. 진정한 겸손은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의 겸손은 무엇입니까? 죽기까지의 복종이에요. 죽기까지의 복종. 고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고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겸손한 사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야 돼요. 겸손한 사람들의 삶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심장을 가져야 돼요. 겸손한 자의 삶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처럼 자기 죽음이 있어야 돼요. 그것을 따라간 사도 바울은 난 날마다 죽는다고 그랬어요. 이것이 현대적 의미의 선교예요. 이것이 바로 현대적 의미의 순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내가 있는 처지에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나는 죽었다고. 그런데 어떻게 함부로 말을 해요? 어떻게 자기 목소리를 내요? 어떻게 함부로 자기 이야기를 하냐고. 다른 사람 앞에서는 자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왜요? 비교해보면 내가 나은 것 같으니까. 그러나 주님 앞에서 말씀하세요. 십자가 앞에서 이야기하라고. 어떻게 감히 십자가 앞에서 함부로 고개를 들고 이야기를 해. 오늘 성경 그래서 뿔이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하는 거예요. 오 절에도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아라. 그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아무리 자신이 말을 해서 이것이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이것을 이야기해서 아무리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기도하면서 말하세요.
오늘 성경은 왜 그러세요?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심판하겠다. 칠 절입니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철저하게 의탁하라. 그분에게 모든 것을 내어 맡기라고요. 여기서 이 절에 정한 기약이 이르면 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는 결코 예외가 없고 보류가 없어요. 자신이 정한 때가 이루시면 집행하셔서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억울해하지 마세요. 헛된 피해의식을 갖지 마세요. 왜 나만 사람들이 미워하느냐고 말하지 마세요. 때가 되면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요. 그걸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뒤를 돌아다보거나 본전 생각을 할 필요도 없어요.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살아계세요. 보상하세요. 하나님은 누구도 억울하게 하지 않는 분입니다. 단지 정한 기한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될 뿐입니다. 여러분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요. 술 거품이 일어나요. 거품 훅 불면 날아가는 거예요. 지금은 무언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거품이라니까는요. 교만한 자들이 말하는 것은 다 거품이에요. 훅 불으면 다 날아가요. 그런데 거품을 걷어냈더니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해요. 교만한 자가 가지고 있는 것은 썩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쏟아내버려요. 그리고는 찌꺼기까지도 악인들을 다 마시게 만든다는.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고 냉혹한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심판의 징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적자들의 진노의 잔을 부르실 것입니다. 빛이 없는 곳에서는 어둠이 판을 치지만 빛이 비추면 어둠은 순간적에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공의가 없어지면 죄인이 판을 치지만 공의가 이루어지면 죄인은 설 곳이 없어집니다. 의인은 공의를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공의가 이루어지면 만족하고 기뻐합니다. 그러나 죄인은 공의를 행하기를 싫어하고 공의가 이루어지면 두려워해. 왜? 자신의 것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정의를 부인하는 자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거기 합세하면 안 돼요. 왜요? 성경은 분명코 분명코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반드시 심판하겠다고 말씀합니다. 심판은 부정적으로 보면 우리가 당하는 고통과 아픔을 이야기하지만 심판은 한편으로 보면 우리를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심판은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인데 바로 그 마지막 때의 심판은 한 사람은 지옥에 가는 것이고 한 사람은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을 늘 노래해야 돼요. 구절입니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한다고 그랬어요. 야곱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바로 태어날 때부터 형제간의 갈등이 있었던 상황 속에 가졌던, 느꼈던, 경험되는 하나님. 형이 장자의 권을 빼앗아가지고 삼촌 라반의 집안으로 들어갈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을 때도 가만히 있었던 하나님이에요. 그곳에 가서도 심한 갈등을 느끼고 삼촌 라반의 많은 억울함을 당할 때도 가만히 있었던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디서 역사를 나타냅니까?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때가 되면 바꿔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는 거예요. 때가 되면 이루실 하나님이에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마땅한 상을 주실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또 악인의 뿔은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악인의 뿔들은 다 잘라져 버려서 내 동쟁이 쳐질 거예요. 그러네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의인의 뿔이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뿔입니다. 의인의 뿔이 누구입니까? 우리 가정의 뿔입니다. 의인의 뿔이 누구의 뿔입니까? 빛의 교회의 뿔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되었으면 정한 기약이 이르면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악인의 뿔은 꺾지만 의인의 뿔은 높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